여러분, 스크럽대디 한 달 사용 솔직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니들연구소의 니들입니다. 요즘 여러분 수세미 중에 핫한 제품 있죠? 미국에선 이미 유명한데 우리나라에서도 이미 좀 핫해진 제품, 바로 스크럽대디라는 제품입니다. 이렇게 웃는 스마일 모양의 수세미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이 제품이 그렇게 좋다고 해가지고 제가 한 달째 쓰고 있는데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스크럽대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광고 부분이 뜨거운 물과 차가운 물이 닿았을 때 딱딱한 상태이냐 말랑한 상태이냐 요렇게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지금 이거는 좀 차가운 상태의 스크럽대디입니다. 그런데 이 스크럽대디 위에다가 대략 이 킬로그램에 이렇게 유자차를 올려놔도 구겨지지 않습니다. 그만큼 단단하게 지속력이 유지가 되는 거죠. 그래서 미국에서는 이 차가운 상태로 이용해서 기름때 제거를 하면 되게 효과적이라고 나오거든요. 제가 한번 바로 기름때를 제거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고기를 먹고 이렇게 기름때가 가득한 후라이팬이 있습니다. 이거를 이 스크럽대디로 한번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찬물을 약간 묻히고요. 한번 닦아볼게요. 자, 요렇게 기름때가 엄청나게 묻어나오고, 자, 이 제거된 후라이팬은 물티슈로 한번 딱 닦아보면 요렇게 깨끗하게 닦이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나머지 부분은 당연히 뜨거운 물로 좀 세척을 하면은 좋을 수 있겠죠. 제가 여기서 중요하게 말하는 건 기름때가 제거됐다라는 겁니다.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하게 스크럽대디가 얘기하는 게 뭐냐면, 자, 이렇게 흡수된 이 기름을 뜨거운 물로 조물조물하면 한 방에 없어진다는 건데요. 한번 제가 해볼게요. 자, 물은 가장 뜨거운 상태로 해놨습니다. 한번 이거 한번 조물조물 해보겠습니다. 몇 번만 이렇게 하면 딱히 세제를 쓰지 않았는데 뜨거운 물에다가 몇 번 조물조물하면 이렇게 잘 닦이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이게 이 제품이 강요하는 되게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예요. 그래서 세제를 쓰지 않아도 수세미가 다시 깨끗해진다. 약간 이런 느낌이고요. 지금 따뜻한 물을 뜰었는데 차이점이 뭐냐면, 자, 이렇게 말랑말랑해졌습니다. 자, 아까 분명히 유자 이 킬로그램짜리 유자차만 말랑 들어갔는데 똑같이 한번 눌러볼게요. 이렇게 보시면 눌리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. 따뜻한 물이 들어가면 이렇게 말랑말랑해지기 때문이죠. 단점이 하나 나옵니다. 바로 여러분 사이즈예요, 사이즈. 이게 여러분이 봤을 때 생각보다 되게 작아 보일 수 있다라고 하는데 성인 남성 한 뼘 크기만 합니다. 사이즈를 조금 재보면, 자, 위에서 아래까지 십 센티미터, 그리고 폭이, 그리고 폭이 사 센티미터나 됩니다. 그러니까 엄청 큰 사이즈예요. 그러니까 여기 수채구멍과 거의 흡사한 사이즈를 갖고 있기 때문에 여성들이 쓰기에는 조금 크게 느껴집니다. 그래서 요거를 반으로 잘라서 쓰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다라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거를 쓸 때 가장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, 바로 숟가락 젓가락 닦는 겁니다. 이 눈에다가 이렇게 젓가락을 넣고 요렇게 설거지를 하게 되면 아주 손쉽게 설거지가 가능하다는 점. 그리고 요 입 모양은 숟가락, 숟가락을 넣고 요렇게 세척을 하면 매우 잘 된다는 점. 요게 또 이 스크럽 대디의 장점인 중에 하나죠. 요런 거 닦을 때 여기다 손가락에 두 개 눈을 넣은 다음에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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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닦으면 매우 잘 닦인다는 점, 요런 점이 있는데 이거는 좀 호불호가 있는 것 같아요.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에서 쓰는 대부분 컵이 약간 이 생맥주잔 기준으로 요런 컵인데 요게, 요게 이렇게 넣기가 쉽지 않습니다. 이렇게 요게 잘 안 들어가요. 그래서 이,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닦을 수밖에 없는 요런 상황이거든요. 미국 같은 경우는 컵이 크니까 가능한데 요렇게, 요렇게 스탠리 기준 약간 요런 큰 컵 같은 경우도 잘 이렇게 잘 안 들어갑니다. 이렇게 요런 점들은 조금 이게 단점이지 않을까. 그래서 이거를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요렇게 잘라 쓰시는 분들도 있고 요렇게 그냥 잘라서 쓰시는 분들도 가능하시다. 그래서 이 스크럽 대디를 제가 한 달 동안 써본 결과 제가 기존에 쓰던 수세미는 그냥 요렇게 생긴 수세미를 쓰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게 낫냐 이게 낫냐 하고 하면은 저는 압도적으로 이게 조금 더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왜냐하면 잘 닦이고요. 잘 닦이고 더 가장 큰 장점은 이런 수세미를 쓰면 나중에 이 수세미에 음식물이나 이런 것들이 붙어가지고 수세미 자체가 지저분해지는 경우가 많은데, 이거는 뜨거운 물로 이렇게 조물조물하면 웬만한 이 잔여물들이 거의 다 사라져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이 수세미의 상당히 큰 장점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아, 히트 상품은 히트 상품의 이유가 있다, 약간 요렇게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제가 하나 더 추천을 드리면 요렇게 다이소에서 살 수 있는 요렇게 세제 넣는 솔형 요거 제품 제가 추천해 드립니다. 이거 다이소에서 샀거든요. 이렇게 거치대까지 있고, 요거 후라이팬 닦을 때나 내가 손으로 만지기 싫은 거 닦을 때 저 같은 경우는 이거 많이 써요. 도마 닦을 때도 그렇고 간단하게 칼 닦을 때도 요거 쓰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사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스크럽대디 한 달 사용하고 살만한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, 미국에서 메가 히트 친 상품이 괜히 메가 히트 친 건 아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요거 제품 리뷰 보시고 수세미 한번 바꾸실 일 있으면 요거 좀 가격은 나가거든요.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.